안녕하세요. 장안동 방울보살입니다. 2021년 12월달 우리 범띠 여러분들 운세로 여러분들한테 인사드립니다. 우리 범띠 여러분들 굉장히 용맹스럽고 또 통솔력도 있으시고 사람들 간에 이렇게 움직이면서도 내가 주가 돼서 움직이시는 분들이 참 많아요. 어느 한 곳에 매여 있기보다는 내가 주가 돼서 움직이고 내 업을 하고 계시는 분들이 참 많습니다. 우리 범띠 여러분들이 자신감, 자존감이 굉장히 강하셔갖고 내 속내를 잘 안 드러내시는 분들이 많아요. 내면적으로 내가 속상하거나 힘든 일도 남한테 표시를 안 내고 자기 혼자 스스로 해결하려고 그러니까 혼자 외롭게 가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우리 범띠 여러분들 아파도 아프대 소리 안 하고 힘들어도 힘들대 소리 안 하면서 굉장히 굳건하게 가시는 분들이 많아요. 올해 12월달 운에서는 우리 범띠 여러분들이 운세는 열려있고 금전수도 벌고 갈 수 있고 내가 기존에 하던 일이 그동안에 힘이 들었으면 이 12월달에 보상받을 수 있는 이런 운이 따라옵니다. 그래서 금전수운, 또 일적으로 영업적으로 사업 문에서도 열려있고 또 명예운도 같이 따라오는 운에 같이 들어있어요. 내가 그동안 힘들게 일했어도 빛이 안 났어도 요 12월 달에는 보상받을 수 있는 운도 강하게 들어오고 11월 달 운이 열리면서 임인년수에 2022년까지도 요 운이 이어갈 운이기 때문에 우리 범띠 여러분들 힘내서 움직이셨으면 좋겠습니다. 24살 우리 무인생분들, 24살 무인생분들이 조금 편치가 않았어요. 기존 생활에서 내가 공부를 하거나 직장 생활하거나 하시는 분들이 일적으로도 좀 확확 풀어지기보다는 좀 고여있는 물같이 좀 답답했었고, 내가 뭐 공부를 해도 이렇게 크게 눈에 띄게 뭐 합격이든지 뭐든지 눈에 보이질 않기 때문에 조금 답답하게 가셨던 분들 많아요. 12월 달 운에서는 매사에 조금 안정을 찾아가는 일이고 또 일적으로도 내가 금전적으로도 힘들게 가셨다면 12월 달 운에서는 내가 금전의 운도 열려있고 하는 일이고 일적으로도 내가 매사에 풀려서 조금 안정을 찾아갈 수 있는 운이고 마음이 불안정했던 마음이 좀 편안하게 움직이실 수 있는 12월 달이기 때문에 우리 24살 무인생분들이 12월 달 운에서는 금전운도 열려있고 또 내가 일적으로 취업이니 사업이니 움직이면서도 금전이 회전되라는 운도 같이 들어와 있어요. 그리고 뜻하지 않게 생각지도 않게 어느 지인의 연락이라든지 어느 귀인의 연락이라든지 연락받고 내가 새로운 일을 시작하실 수 있는 이런 운도 굉장히 강하게 들어옵니다. 하지만 조금 조심하셔야 될 게 내 성격대로 내가 말을 강하게 하시든가 아니면 내가 술 마시고 말을 좀 험하게 하면은 이게 나한테 화살이 돼서 날아올 수 있는 이런 운이 있기 때문에 사람 속에 움직이면서 요 처세술 좀 조금 잘하고 가셨으면 좋겠어요. 주위 사람들하고 부딪혀갖고 나한테 이득되는 게 없고 손해가 찾아오기 때문에 요거는 조금 삼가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36살 병인생분들. 36살 병인생분들이 직장생활 하시는 분들 직장에서 좋은 일 있겠어요. 직장에서 좋은 일 있겠고 사람 속에서 일을 했어도 내가 영업사업 하시던 분 빚이 나고 뭐 금전을 벌기보다는 지금 힘들게 움직이셨던 분들이 많은데 12월 달 운에서는 내가 영업적으로도 문이 열려 있고 사업적으로도 또 계약, 영업하시는 분들 뭐 계약 건수라든지 이런 게 늘어나는 운이고 실적 열심히 일했어도 내가 그동안에 실적이라든지 금전이라든지 눈에 보이게 띄질 않았지만 12월 달 운에서는 내가 앉은 자리에서 빛이 날 수 있고 내가 영업을 하고 사업을 했어도 눈에 보이게 금전이 늘어날 수고 실적이 나한테 피부로 느껴질 수 있도록 윤택하게 흐를 수 있는 달이기 때문에 우리 36살 병인생분들은 12월 달 운에 내가 힘내서 움직여주시면 직장이든지 영업사업에서 빛이 날 수 있고 금전을 벌 수 있는 운이 굉장히 강해요. 그리고 문서운 따라오시는 분들이 있어요. 혼인문서라든지 아니면 자동차 문서라든지 집이라든지 이렇게 나한테 문서를 변화 지고 갈 수 있는 이런 운이 굉장히 강하게 들어옵니다. 그래서 12월 달에는 내가 어느 문서의 바꿈이라든지 문서를 쥐고 갈 수 있는 운이 굉장히 강한 운이에요. 그리고 또 인연을 혼자 계신 분들 인연을 만날 수 있는 운도 굉장히 강합니다. 그래서 우리 병인생 분들이 12월 달에는 내가 앉은 자리에서 열심히 노력해 주시면 그 빛이 발할 수 있는 달이기 때문에 12월 달에 힘내서 움직이셨으면 좋겠어요. 우리 48살 갑인생분들. 우리 48살 갑인생분들이 내가 지금 일을 새로 시작을 하거나 추진하거나 새롭게 뭐 문서를 잡거나 변화를 주고 변동을 주시려고 생각하시는 분들 이런 거 좀 잘 살펴보시고 움직이셨으면 좋겠어요. 문서의 변화, 변동수를 주면서도 내가 손실이 올 수 있고 새롭게 시작을 하면서도 내가 조금 부딪힐 수 있는 달이기 때문에 이득이 찾아오고 나한테 득이 될 것 같으면서도 뒤에서 약간은 실이 찾아오고 나한테 손해수가 찾아옵니다. 그래서 새롭게 시작을 하거나 변화를 주거나 움직이시는 분들, 이런 분들은 잘 따져보시고 또 계약서를 쓸 때도 요걸 잘 살펴보시고 어느 문서를 잡고 움직일 때도 그걸 잘 살펴보시고 움직이셔야지 성급하게 움직이셨다가 나한테 손해수가 찾아오기 때문에 이런 거 좀 잘 살펴보시고 움직이셨으면 좋겠어요. 우리 48살 갑인생분들이 몸조심이 조금 나오기 때문에 몸수 조금 조심하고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60살 임인생분들.
내가 열심히 금전을 벌려고 노력했어도 금전이 벌기보다는 힘이 들고 내가 영업사업 한다고 열심히 했어도 문전이 열어지질 않고 조금 힘들게 가셨던 분들, 요 12월 달에는 내가 고생한 거 보상받을 수 있을 정도로 나한테 금전운이 열려있고 영업사업 하시면서 좀 답답했던 것도 막막했던 것도 풀어지는 운에 들어있어요. 그래서 우리 60세 임인생분들은 12월 달 운에 내가 뜻하지 않게 금전의 운이라든지 귀인의 덕을 받아서 내가 일적으로 금전적으로 내가 확 뚫리는 수에 들어있습니다. 영업이나 사업하시는 분도 생각지도 않게 일도 순탄하게 이루어지는 수에 들어있고, 아무튼 우리 임인생분들이 12월 달에는 내가 금전을 보상받을 수 있고 내가 열심히 일했어도 이 금전이 힘들면은 그게 낙담이 되지만 금전수운에서 열리고 가고 일적에서 풀어지는 운이기 때문에 임인생분들은 12월 달 운에선 내가 누릴 수 있고 거둘 수 있는 이런 운이 굉장히 강합니다. 또 사람 때문에 입설레 귀설레로 힘드셨고 인연으로 조금 힘드셨던 분들, 이런 분들도 요 사람 때문에 인연 때문에 시끄러웠던 소리도 바람이 잔대 소리가 나옵니다. 72살 경인생분들, 72살 경인생분들이 지금도 일하고 내가 뭐 영업이나 사업 하시면서 내가 일하면서 움직이시는 분들 보편적으로 12월 달 운 안에서는 편안하게 움직이시겠어요. 내가 뭐 하는 일이 조금 시끄러웠거나 내가 주위에 직장생활이든지 내가 하는 일에서 사람들 입설레 귀설레로 괜히 들쑥날쑥 조금 시끄럽게 움직이시고 운에서도 좀 크게 풀어지기보다는 좀 찬란하게 움직이셨던 분들도 12월 달 운에서는 풀어진 데 소리가 나오고 바람이 자고 편안하게 움직이시겠고, 뭐니 뭐니 해도 자손으로 힘들었던 운에서 풀어지는 운이고 자손 걱정이 해결되는 수에 들어있기 때문에 72살 무자생분들이 12월 달 운에 내가 시끄러웠던 것도 답답했던 것도 좀 풀어지라는 운이고, 일단은 금전수에서도 열고 갈 수 있어요. 그리고 자손의 근심도 해결되는 수에 들어있고, 또 내 몸수로 좀 무거웠던 것도 조금 가볍게 움직이실 수 있는 이런 운이지만 길 조심 차 조심은 나오니까 이거 조금 조심하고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범띠 여러분들이 12월 달 운에서는 내가 한 해 마무리 지면서 내가 이룰 수 있고 보상받을 수 있고 내가 그동안 힘들었어도 12월 달은 내가 편안하게 움직이실 수 있는 이런 기운이 강하기 때문에 열심히 힘내서 움직이시면 좋은 일이 있겠습니다. 감사합니다.